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아멘. 성경은 구원의 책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을 이야기할 때는 이 구원이 하나님의 작품이지 사람의 작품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되죠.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세요. 구원을 이야기하는 결정적인 이 본문은 하나님이 하면서 시작을 하지요. 누구의 작품이라고요? 하나님의 작품이라고요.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세상을 만드신 후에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그림을 그리셨고 그 일들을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이루어 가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떠나버렸고 영원히 영원히 죽게 되어지는 그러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우리가 너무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에요.
이 세상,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우리는 너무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구원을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실 때에 바로 이 세상에 하나님이 관심을 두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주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대요. 죄로 인하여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하나님은 구원하기 위하여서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셨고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십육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짧은 이 말씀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이 세상을 어떻게 살리셨는지에 대한 내용이 다 담겨져 있어요. 세상은 멸망받아야 될 세상, 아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 세상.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 좀 살려주세요 한마디도 할 수 없을 만큼 전적으로 타락하고 무능한 이 세상, 이 세상을 향하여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세상을 미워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하셨대요. 그냥 멸망받는 것을 하나님은 결코 놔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를 오늘 꺼내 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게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신 방법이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으실 방법이고, 이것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독생자를 주셨다. 아들을 주셨다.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이 한 주간 다시 따라갈 겁니다. 그리고 묵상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정말 내가 믿고 있는가 하는 것을 점검해야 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셔서 주신 이 독생자는 어떤 길을 가셨는가 하는 거예요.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독생자는 어떤 길을 가셨을까? 오늘 본문에는 그 말씀이 확연하게 드러나 있지 않지만은 그 앞에 말씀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랬어요. 광야에서 있었던 사건을 예수님께서 꺼내들면서 그를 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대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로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불뱀을 보내주셨고 이 불뱀에 물린 많은 사람들이 죽어져 나가는 그러한 상황, 우리 좀 살려주세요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 높이 들라 어, 이렇게 명령하셨고, 모세는 그것을 만들어서 광야에서 뱀을 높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이 뱀을 보면 산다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뱀을 보면 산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부분은 우리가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과학적으로 증명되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의 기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뱀을 눈 들어 본 사람들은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있어서 살았던 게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기 때문에 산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답이었기 때문에 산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을 때에 예수님은 스스로 뭘 말씀하고 있느냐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된다 그랬어요. 높이 달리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 십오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인자도 들려야 되리니, 인자도 높이 들려야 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분을 바라보면, 그분을 믿으면 산대요. 영생을 얻는데요. 똑같은 맥락 아닐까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걸까요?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나요? 아니에요. 그러나 이로 인하여 영생을 얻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이게 하나님의 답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이성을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과학적인 증거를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거예요. 그거, 그것이 답이에요. 그것이 구원의 길이에요. 그 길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고 하는 거예요. 높이 달리셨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십육 절에 보면 그렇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다고요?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신 일, 하나님이 하신 이 구원의 그 일을 믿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얼마나 폭넓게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느냐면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그랬어요. 차별이 없어요. 국경이 없어요. 어느 민족이나 어떤 열방이나 어떤 인종이나 상관없어요. 배우고 배우지 못함도 상관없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는 길을 하나님은 열어놓으신 겁니다.
그럼 오늘 이 아침에 우리는 또 한 가지 사실을 말씀에서 확인해야 돼요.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요. 무슨 목적으로 보내셨다고요? 구원을 목적으로 보내신 거예요. 구원하고 싶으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고 싶으셔서, 이 땅을 멸망시키고자 하셨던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이 땅을 멸망시키고 나는 너희와 상관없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다시금 구원하고 싶으셔서, 우리를 구원하고 싶으셔서, 죄 있는 우리를 다시금 살리고 싶으셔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하고 싶으셨던 하나님의 계획을 다 드러내 보이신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한 주간 고난주간을 이제 우리가 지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따라가야 됩니다. 십자가의 길을 이제 주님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발을 내딛고 걸어갈 때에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게 아닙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 동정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고 있느냐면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길을 따라가면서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했던 이 일들을 바라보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루신 그 일들을 믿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것이 이 고난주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믿음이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가를 확인하십시오. 나의 모든 죄악된 것들을 가지고 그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구원 피 흘리심이 아니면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는 나는 지금 믿고 있는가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앞에서 믿음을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신 이 모든 일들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을 믿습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된다면 이 고난주간은 우리에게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아니 구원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한 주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습니다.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했습니다. 멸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렇게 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 이 하루하루도 겸비하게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며 주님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으로 이 고난주간을 보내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먼저는 감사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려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믿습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연약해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고 이 땅을 살리기 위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땅을 살려주시옵소서. 모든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연약한 가운데서 다시금 회복시켜 달라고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먼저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은 우리들을 다시금 살리시기를 원하셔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우리를 구원하고 싶으셨는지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얻게 하신다 말씀하셨사오니 주님이여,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죄인됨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리심이 없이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이 구원의 일들을 우리가 온전히 믿으며 이제 멸망받은 자가 아니라 영생 얻는 자의 기쁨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제 다시금 우리의 믿음이 확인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이 받은 증거 많은 구원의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죄 가운데 머물며 죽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의 보혈의 은혜를 덧입혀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하여 기도하며 한 주간을 지내며 주 앞에 더 가까이 나가기 원하오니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보이셨고 은혜를 주셨사오니 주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게 하시는 이 믿음의 길을 우리가 확인하고 힘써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난의 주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겸비하게 엎드리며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나가는 복된 일들이 우리 안에서 매일 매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고쳐주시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을 알지 못하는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며 하나님, 모든 자들이 믿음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믿고 또한 생명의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의 그 은혜가 날마다 주해 주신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